안녕하세요. 아, 네, 오재혁입니다. 사실 이렇게 큰 공간에서 발표할 줄 몰랐어요. 그, 그, 계속 PyCon 참여해 왔는데 이렇게 크게 하진 않았었거든요. 저는 그 이천십일 년부터 파이썬을 써왔고요. 그때는 대학원 다니고 있었는데 Django는 이천십사 년부터 써왔습니다. 그리고 Django 쓰면 당연히 PyCon 와야 되는 줄 알고 PyCon도 이천십사 년부터 참여했고요. <clears throat> 저기 사진에 찍혀가지고 저기 뒤에 <laughs> 있던 사람이 접니다. 근데 네, 이렇게 발표까지 하게 돼서 사실 되게 감개가 무량하고요. 지금은 여기 다니고 있습니다. 하이퍼커넥트라는 회사고요. 제가 듣기로는 요즘 제일 핫한 스타트업이라고 들었는데 <laughs> 다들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이 회사는 아자르라는 앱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어, 이 서비스 사실은 한국에서는 잘 유명하지 않아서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하나 고민하다가 저희 회사에서 이번에 시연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시면, 어, 경험해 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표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소개되고 있어요. 지금 오천만 다운로드를 넘어선 지 오래고요. 칠십억 매칭, 전 지구 인구수보다 더 많은 매칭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feature도 돼 있고, 그리고 top, 그러니까 top ran-, top ranking 되어 있는 그 스토어에서도 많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다양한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다양한 시간대에 다양한 위치에서 사실은 무지막지하게 쓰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회사 입장에서 좋은데 엔지니어 <laughs> 입장에서는 사실은 쉽지 않을 때가 많고요. 어, 그리고 swipe 할 때마다 매칭이 이루어지는데요. 이 매칭을 할 때 다양한 규칙들과 알고리즘이 적용되고 있어요. 근데 이것들을 근거 없이 아무렇게 적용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근거들을 측정하고 수집하는 일을 하는 게 제 역할입니다. 그 데이터 엔지니어로서 하이퍼커넥트에서 일하고 있고요. 그 사전 모임에 갔는데 데이터 엔지니어 대체 뭐 하는 사람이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회사에서는 보통 이런 분들이랑 일을 해요.
죄송한데 마이크 조금 가까이 대주시겠어요?
그 프로덕트 매니저 분들이랑도 얘기하고요. <clears throat> 이분들은 보통 새로운 기능이 나왔을 때 어, 이거 측정 되죠? 라고 하면 어, 당연히 됩니다. 라고 일단 답을 해드리고요. 근데 생각해보면 <laughs> 사실 안 그럴 때가 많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뒤돌아서서 이제 저희 팀, 어, 다른 분들한테, 그 서버 팀, 클라이언트 팀 분들한테 이것 좀 해주세요 라고 되게, 예, <laughs> 비굴한 표정으로 예. 그리고 그분들이 되게 바쁘시면 제가 직접 피알 올릴 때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어쩌, 어떻게든지 그 product 출시되기 전까지 어, 데이터를 쌓, 쌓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결과를 그 회사 내 data scientist 분들한테 어, 드리는 일을 보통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종 그 C-level들이 긴급하게 뭐 좀 해달, 어, 이것 좀 봐주세요라고 하는 경우도 가끔 있는데, 그게 그 사내에서 되게 다양한 데이터 소스들이 생기고 사라지진 않는데 그것들을 잘 기억하는 사람이 보통 데이터 엔지니어들이기 때문에 어, 종종 이런 역할, 어, 긴급한 요청에 대한 대응도 하게 되고요. 이것이 어, 지금 하이퍼커넥트에서의 데이터 엔지니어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main role은 일단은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관리하는 일이에요. 요즘 이게 그 회자되고 있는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에 대한 흐름인데, 잘 측정해서 쌓고 처리해서 어, 그리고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 중에 잘 네, 측정화, 데이터를 측정해서 그 reporting을 하는 이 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하이퍼커넥트의 파이프라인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 transaction 디비도 있고, 그리고 그 로그도 쌓고 데이터에 대한 그 로그도 쌓고 있고요. 이를 잘 처리해서 어, 어떤 목적에 따라 잘 쌓고요. 그걸 reporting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과정 중에 파이썬과 Django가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게 어, 파이썬과 Django를 쓸 수밖에 없는 게 데이터 엔지니어링이 보통 작업의 lead time이 좀 짧거든요. 그래서 어, 파이썬 없으면 사실 어, 제때 집에 들어가기도 힘들고 애 보기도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예, 파이콘 때문에 겨우겨우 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지난 이월에 입사했는데요. 그때는 어떤 상황이냐면 그냥 이랬어요. 그 데이터 <laughs> 네, 그냥 transaction 디비 있었고요. 그거를 Django로 snapshot을 찍어서 reporting하는 시스템이 있었는데 이게 예, 많이 단촐했죠. 어, 저는 이때 들어와서 사실 그 광고 측정에 대한 니, 어, 어떤 니즈를 처음 받게 됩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이었는데요. 이때 하이퍼커넥트의 상황은 이랬어요. 어, 잘 나가고 있었고, 그리고 성장도 많이 해왔고, 그리고 투자도 새로 받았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더 성장, 더 성장을 하기 위한 어떤 방법을 찾고 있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어, 찾은 방법 중에 하나로 어, 더 효과적인 광고 집행을 해보자 라는 어떤 목표를 잡았어요.
근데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일단은 첫 번째로 측정을 어떻게 하지? 일단 측정 방법을 찾아야겠죠. <clears throat> 보통 광고 솔루션들이 제공을 해줘요. 측정을 이렇게 우리 했으니까 우리 믿어라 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 중에 맞는 건 그 소요된 비용밖에 없어요. 실제로 사람들이 <laughs> 얼마나 들어왔는지, 그 사람들이 얼마나 그 활동적으로 했는지. 그래서 우리가 install 유도 광고를 그땐 주로 하고 있었는데, 어, 광고 플랫폼 입장에서는 우리 reporting tool이 있으니까 너희가 정보를 더 많이 주면 더 정확한 결과를 내주겠다라고 해요. 근데 그래서 달라고도 계속하고 에이피아이도 뚫어주는데, 어, 또 회사 입장에서는 그 광고 플랫폼에 우리 고객들의 그 상세한 정보를 다 주기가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하이퍼커넥트는 직접 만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하려고 해도 어, 측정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보통 광고를 클릭하면 어, 단계가 이렇게 나누어지는데요. 광고를 클릭하면 그 다음 구글 스토어나 앱스토어로 진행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다운로드로 넘어가서 어, <clears throat> 앱을 띄우기까지 어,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한국에서는 정말 잘 돼요. 근데 어떤 특정 지역이나 네트워크 상황이나 기기에 따라서 아주 다른 결과가 나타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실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이런 어, 과정에 발생하는 유실률 같은 것들을 정말 얻고 싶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만약 그런 데이터를 준다면 아주 좋은 이런 추정에 대한 도움이 되고 있는 거겠죠. 어, 저희는 역시 또 그걸 추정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쌓고 있고요. 이렇게 쌓는 데이터는 어, 추가로 사람들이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우리 앱을 쓰고 있는지를 어, 추가적으로 정보를 전송하게 되죠. 그리고 일단 설치까지 했으면 그때부터는 뭐 컨트롤 쉽습니다. 그 사인하, 그러니까 실제로 그 로그인하고 그리고 아, 그러니까 아, 가입을 하고 그 다음 로그인하는 과정도 다 측정할 수 있고요. 그 첫 번째 저희 앱의 가장 큰 행동은 매치니까요. 첫 번째 매치부터 그 다음 매치까지 모든 매치를 다 추적할 수 있고, 그리고 요즘 사실 마케터분들한테는 제일 중요한 게 어, 바잉 유저로 언제 전환되느냐겠죠. 그 부분도 아주 쉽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당연히 네, probe를 대서 그 별도 에이피아이를 어, 넣어서 또 우리 수집하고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수집을 하면 어, <clears throat> 이렇게 Django, 어, Django로 결국 간단히 간단히 계속 view를 만들고 있는데요. 이런 view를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이 view는 install to sign up conversion에 대한 view인데요. 결과를 간단히 소개하면 어, 나라별로 간단히 이렇게 쪼개서 봤을 때 한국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사용자가 install해서 conversion, 아, 그러니까 install해서 로그인까지, 아, 그러니까 install해서 로, install 성공하고 로그인까지 잘 넘어갑니다. 근데 러시아 같은 경우는 중간에 십 퍼센트 넘는 사용자들이 유실이 돼요. 그렇게 어떤 네트워크 상황이나 아니면 뭐, 네, 기기에, 기기가 후졌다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그런 loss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어떤 광고 플랫폼의 레포트만 봐서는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어, 이런 <clears throat> 다양한 데이터들을 얻는 과정에서 결국 그 로그인, 로그인 retention도 어, 당연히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오픈할 수 없는데 그 대략, 어, 이런 자료를 보고 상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AppsFlyer 자료인데요. 그 저희 앱은 약간 카테고리를 나누기가 좀 약간 난해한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그냥 그 배경음악 깔듯이 방치형으로 그냥 켜놓고, 음, 그냥 즐기시는 분들이 있고요. 어떤 다른 분들은 보다 적극적으로 전 세계 사람들과 어떤, 네, 대화를 하려고 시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 이런 분들 사이에 어떤 행동 특성이 다른 면이 있기 때문에 이, 그분 사이에 어떤 retention율도 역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둘, 어떤 music 앱의 retention율이나 아니면 social 앱의 retention율, 뭐 이런 것 사이 중간, 어느 중간, <clears throat> 네, 그, 네, 역시 retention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다 수집을 한 것 같은데 하나가 남죠. 대체 그래서 referral은 어떻게 tracking할 건데? 사실은 이 부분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이 referral tracking은 결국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어떤 광고를 통해서 앱까지 도달했느냐에 대한 추적 방법이죠. 그래서 다양한 실험을 해봤는데요. 그리고 다양한, 어, 광고 플랫폼을 써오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고려해야 되는 것들은 어떤 광고 플랫폼과 어떤 그 광고 목적과 그리고 그 광고 목적에 해당하는 어떤, 어, 안드로이드인지 아이오에스인지 이런 부분을 다 고려했어야 되는데, 각 상황에 따라서 동작하는 방법과 동작하지 않는 방법이, 어, 명백하게 나뉘었어요. 음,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는데 결국 살아남은 방법은, 음, 코드 없는 안드로이드 앱 설치 추적 방법과 그리고 branch link를 사용한 방법, 그리고 페이스북에서 보통 지원해주는 deferred deep link 방법을 활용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코드 없는 안드로이드 앱 설치 추적에 대해서 보면 보통 이렇게 들어와요. 앱 설치하면 이렇게 referrer가 따로 들어오죠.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서 이렇게 유티엠 source 캠페인 보면 이렇게 참 쉽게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죠.
이렇게 구글 플레이 organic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쉬워 보이죠? 그런데 앱, AdWords 광고 중에 display network를 타고 들어오는 광고는 이렇게 들어와요. 다 코드화돼 있어서 어, 구글 Analytics로만 가, 구글 Analytics로 갔을 때만 어떤 해석이 가능한 그런 어, referral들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우리 입장에서는 회, 그 AdWords나 그 구글이 아닌 일반 회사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게 실제로 어떤 광고를 타고 왔는지 알아내기가 간단하지 않죠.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기로 했던 것이 어, Branch였습니다. 이 당시에 Branch가 그렇게 많이 쓰진, 쓰이진 않고 있던 상태였는데요. 그 Branch를 간단히 소개하면 앱이 install 되어 있는지, 그리고 앱을 이 링크를 어떤 플랫폼에서 어, 클릭했는지에 대한 어떤 따라서 동작을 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어, callback도 해줘요. 그 이렇게 보니까 딱 광고 측정, 광고 시작할 때 이 Branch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결과에서 그 링크, 어떤 링크를 타고 들어가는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히 AdWords landing page에서 네, 이렇게 final 유알엘에 Branch 링크를 만든 그 링크를 어, 설정해주면 됩니다. 그 설정을 할 때 메타 정보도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어요. 여기서 캠페인 정보를 입력하고 어, 어, 링크를 넣어주면 나중에 callback을 할 때 이 파라미터들이 같이 넘어오는 거죠. 근데 이것도 약간 문제가 있었던 것이 그동안 확인된 건 가끔 AdWords 광고를 검수할 때 그 검수자가 피씨에서 이 링크를 클릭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피씨에서 링크를 클릭하면 이게 그 앱스토어로 가지 않고 너무 이게 context awareness 하다 보니까 그냥 그 아자르 홈페이지로 갈 때가 있거든요. 이제 이것 때문에 가끔 클레임이 들어오기도 하고요. 아직 Branch가 종종 그 불안정한 움직임을 보일 때도 있어서 지금은 Next Branch로 다양한 대안들도 역시 찾고 있습니다. 그 최근에 Firebase Dynamic Link가 소개된 적이 있는데 이제 요즘에는 이 부분도 역시 검토를 하고 있고요. 다음은 deferred deep link에 대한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페이스북 Ad에서 보면 이렇게 optional하게 어, deep link를 입력하는 란이 있어요. 여기다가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입력을 하실 때 그 유알아이, 그 일반적인 deep link 어, 설정하듯이 넣으시고 뒤에 파라미터로 캠페인 정보를 넣어주시면 잘 동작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두면 그 페이스북에서 광고를 클릭하고 그 다음 다운로드가 되면 그 후에 deep link를 페이스북 앱이 호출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까지 설정을 하면 모든 경우에 대한 그 수집이 어, 가능해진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제는 잘 쌓고 처리를 해야겠죠. 쌓는 건 결국 그 저희는 네, 그 앱, 그 광고의 효과, 그리고 어, 이게 어떤 referral 타고 들어왔는지, 그리고 행동, 구매들을 모두 수집을 하고요. 어, 이를 처리하고, 그리고 그 처리 과정을 모니터링하고, 그리고 사용 유형에 따라 그걸 잘 보관하고, 그리고 reporting하는 그런 과정을 다 추가했습니다. 이 한 단계에 대해서 자세히 좀 보면, 일단 잘 쌓으려면 테이블 구조를 잘 설계를 해야겠죠. 근데 우리가 먼저 저장하고 싶은 사실들은 그 다른 게 아니라 이 사용자가 어떤 referral을 타고 왔는가. 한 가지 유념해야 될 건 한 사용자가 여러 개 referral을 타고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제일 처음 install 할 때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어 중간에 이탈하지 않게 계속 어떤 경험을 강, 어떤 사용자의 행동을 강화해주는 그런 광고도 있고요. 사용자가 완전히 이탈했을 때 다시 install하게 해주는 그런 광고도 있고요. 이런 경우에 그 사용자를 파편화시키지 않고 그 한 사용자가 어떤 연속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referral 태그가 여러 개 있다는 가정을 잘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당연히 앱 내 행동에 대해서도 어, 다양히 여러, 여러 번 할 수 있다는 이런 팩트 테이블을 만들어주고, 부가 정보는 역시 ad campaign이나 user 같은 것들이 되겠죠. 그리고 저희 쌓을 때는 그 Redshift를 주로 사용했는데, 그 이게 특성이 어, 저희가 확인할 때마다 계속 insert를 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모아서 batch copy를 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다라는 것이 확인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바로바로 insert를 하지 않고요. 테이블을, 팩트 테이블을 설계한 다음에 이 팩트 테이블의 형식에 맞게 제이슨을 어, 생성을 해주고, 이를 에스쓰리에 저장한 다음에 어, 필요한 시점에 Redshift에 한 번에 적재를 하는 거죠. 네. 이렇게 적재를 하고 나면 다음과 같은 레포트를 만들 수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캠페인별 누적 집계, 캠페인별 얼마나 사람들을 끌어 모았느냐에 대한 단순 누적 집계도 가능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실제로 광고 플랫폼 레포트와 비교하기 위한 그 기간을 똑같이 설정하고 결과를 뽑았을 때 같은 결과, 같은 기준에 따른 결과를 내주는, 이렇게 했을 때 실제로 얼마를 썼을 때 이 사람이 얼마나 in-app에서 매칭을 했고 그리고 얼마나 buying을 했는지 실질적인 결과를 알아낼, 수, 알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다음은 약간 어, ad hoc한데 사실은 코호트에 대한 그 광고 캠페인이나 광고 플랫폼에 대한 어떤 코호트를 잡아, segment를 잡아서 segment의 코호트를 어, 보려고 하는 그 부분도 사실 개발이 됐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좀 개발이 늦어져서 지금 결국은 어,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지금 엑셀로 manually 일주일마다 지금 어, 담당하시는 분이 쌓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고요. 어, 이 과정을 어, 저희 팀 입장에서는 모니터링해서 하루도 실패하지, 저희가 수많은 job들을 모니터링하고 있는데요. 그 어떤 작업도 절대 실패해서는 안 되는 작업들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일종의 SlackOps 어, 체계를 돌리고 있고요. 이 모든 작업에 대해서 Slack으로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전송하는 그런 어, 코드를 심어놓고 있습니다. decorator를 쓰고 있고요. 이렇게 결과를 했더니 뭐 당연히 또 결과는 아주 잘 나왔어요. 제가 제일 처음에 데이터 기반 결정 어, 어떤 순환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이 과정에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어, 광고를 생성하고 그리고 이를 추적하고 레포트를 생성하는 tool을 어, 빠르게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결정적으로 Django의 힘이 제일 컸고요. Django의 활용이 이 순환을 훨씬 더 빠르게 해줬다는 겁니다. 이 광고 추적 시스템이라는 게 사실 어떤 reference가 제대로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 알고리즘이 계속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일종의 블랙박스를 옆에 두고 이를 피드백 받으면서 빠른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지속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이 과정에서 Django와 파이썬의 힘이 아주 큰 도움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저희가 그때 이후로 이렇게 성장해 왔어요. 이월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이만큼 성장해 올 수 있었을 때에는 사실 이런 광고 추적 시스템이 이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게 아니고요. 그 저희 회사의 문화가 이를 가능하게 했다는 말을 하고 싶어서 사실은 어, 이 부분을 보여드립니다. 광고 추적 시스템이 어, 제대로 완성되기 위해서는 사실 부서 간의 벽이 없었어야 됐어요. 이 모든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서버 쪽과 클라이언트 쪽과 그리고 비즈니스, 마케팅 모든 부서 간의 협업이 필요했는데 이런 시스템을 빠르게 결정하고 구축해 내는데 필요한 결정을 해낼 수 있었던 하이퍼커넥트의 장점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 결과가 이런 어, 빠른 성장으로 이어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지금 이 순간에도 하이퍼커넥트는 계속 어, 저희 서비스는 성장하고 있는데요. 그, 예, 속도와 문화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 어, 네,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그 사이사이에 어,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예, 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큐 앤 에이는 어, 지금 그 왼쪽이랑 오른쪽에 중앙에 있는 마이크를 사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네, 직접 나오셔서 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발표해 주신
오재혁. 응?
아, 예, 지금 발표해 주신 오재혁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응.
어떻게 진행? 오,